안녕하세요. 유니크맘입니다. 보고 듣고 생각하는 불교 이야기와 설화. 오늘은 백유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내용은 간단하나 생각은 깊이 해봐야 되는 이야기, 자물쇠와 말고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고!
하늘이 꾸물꾸물하더니 다행히 날이 맑군. 날씨가 변덕스러워서 가늠할 수가 있어야지. 오늘은 날이 좋을 듯합니다. 또 변덕을 부리기 전에 어서 출발해야겠다. 짐을 마차에 싣거라. 예. 며칠 걸리십니까? 아무래도 거리가 머니 하루 이틀 걸리겠지. 마을에 낯선 사람들이 많이 보이던데 문 잘 잠그고 있어라. 예. 말고삐는 단단히 묶어놨지? 예. 걱정 마시고 잘 다녀오십시오. 그래. 그럼 다녀오마. 마당 정리를 빨리 하고 나도 오랜만에 한가하게 쉬어볼까?
주인은 어디 가셨어? 아까 말 타고 가시던데.
응, 일이 있어서 나가셨지. 언제 오신대? 호프타운에 가셨으니 아무리 빨라도 내일 저녁에는 오실 거야.
그럼 마을 축제 가자.
축제? 집에 아무도 없는데?
아이, 그러니까 얼른 가야지. 눈치 볼 사람도 없잖아.
그렇긴 하지만
진이랑 행사장 입구에서 만나기로 했어.
진이?
그 왜 마을 책방에서 일하는.
아,
진이가 친구를 데리고 오기로 했어. 해 떨어지기 전에 어서 가자고.
그럴까? 문은 잘 잠궜고 말도 기둥에 잘 묶어두었으니 그래, 잠깐 다녀오는 건 괜찮을 거야.
그래, 그래. 이 동네에서 무슨 일이 있겠어? 어서 가자고. 진이, 여기야. 저기 왔다. 안녕? 내 친구 메리야.
안녕? 그럼 들어가 볼까?
사람들이 많네. 우리 유령의 집 들어가자.
그래, 축제 때 유령의 집 정도는 들어가 줘야지. 가자.
다녀들 와. 난 안 들어갈래.
그럼 둘이 다녀와. 난 메리와 같이 있을게. 그래? 그럼 둘이서 축제를 즐겨. 그게 좋겠네.
해가 벌써 떨어졌네. 하루가 금방 갔어. 집에 가야겠다. 나 다음 일요일에 시간 있는데 우리 다시 볼까? 나도 시간 돼. 일요일 점심에 마을 책방 앞에서 봐. 오늘은 오실라나? 그럼 말먹이부터 줄까? 어? 말이 어디 갔지? 도둑이 들었나? 어쩌지? 아니야. 문도 잘 잠겨 있었고 말고삐도 말뚝이 잘 묶여 있잖아. 난 주인님이 시키는 대로 잘한 거야. 아, 다행이다. 오셨습니까? 그래. 별일 없었지? 예. 아니, 말은 어디 가고 고삐만 있어? 주인님께서 고삐를 잘 묶어두라 하셔서 기둥에 잘 묶어두었습니다. 그럼 말은? 말은 어디 갔냐고? 말은 모르죠. 주인님께서 고삐를 잘 묶어두라 하셔서 저는 고삐를 잘 묶어두었습죠. 뭐? 집은 잘 지켰어? 물론이죠. 문은 자물쇠로 잘 잠궜습니다. 아니, 이 창문은 뭐야? 이런! 도대체 뭘 한 거야? 은식기도 서랍 속의 돈도 다 없어졌잖아. 저는 주인님이 시키신 대로 문을 잘 잠궜습니다. 그리고 말고삐도 잘 묶어두었고요. 이런 멍청한 놈을 봤나? 문을 잘 잠그고 말고삐를 잘 묶어두라고 한 건 너에게 값진 물건들과 말을 잘 지키라고 한 건데 이것들이 다 없어졌잖아. 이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이제 너도 필요 없어. 당장 나가. 네? 태어나면 반드시 죽게 마련인 인간이 애욕의 노예가 되는 것도 이와 같다. 비구들이여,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몸으로 느끼는 이 색성향 미촉 오감의 고삐를 잘 붙들어 매어 대상에 집착하지 말고 무명의 그늘에서 벗어나라 하였다.
그러나 그대들이 거짓 청빈과 선방에 앉아있는 것에만 만족한다면 바른 생각과 깨달음의 재물은 잃고 말 것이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부처님께서 스님들께 경계의 의미로 하신 비유인데요. 이런 일은 종종 일어나죠. 삼당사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3시간 자면 붙고 4시간 자면 떨어진다. 공부는 엉덩이로 하는 거다. 이 말은 진득이 책상 앞에 앉아 공부를 하라는 거였는데 이걸 잘못 해석해서 타이밍이라고 하는 각성제를 먹고 밤을 새기도 하고 꾸벅꾸벅 졸면서 책상 앞에 앉아있기도 하고 혹은 책상 서랍 속에 다른 책을 넣고 몰래 몰래 읽으면서 공부를 했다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어머니도 어쨌든 책상 앞에 앉아있으면 좋아하셨으니까 대충 넘어가는 것도 있었고요. 회사에서는 또 이런 일도 있죠. 하루 종일 쉬엄쉬엄 일하면서 퇴근은 늦게 하는 거예요. 하지만 스스로에게는 난 오늘 하루 종일 열심히 일을 했어 라고 자위하고요. 이런 일들은 남들도 다 그렇게 하니까 혹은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라는 생각에서 오는 거죠. 이건 깨어있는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 속뜻은 무엇이지? 이게 의미한 바는 뭐야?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이 그래서 중요하고요. 언제나 깨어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다음 주 목요일 8시에 뵙겠습니다.